어, 백, 저 시작부터. <laughs> 빽차 아재인가요? 아니요.
입니다.
누가 제 구독자 수 뛰어넘으래요? 제가 뛰어넘으래요.
내 할까요?
이 나라의 대통령의 아내의 부모님의 <laughs> 생사는? 어, 제가 어떻게 알아요?
모르는 거 아니야?
천수, 천수가 자켓을 입고 지퍼 안 매고 시속 십, 십에 백 제곱 속도로 날아갈 때 자켓이 펄럭이는 개수를 구하시오.
<laughs> 작게 날아가.
어, 한
오천 년이면 되지 않냐?
백삼십이 번. 오케이, 맞았어.
백삼십이.
철수와 영희가 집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지는데 뛰어갔다. 영희가 신은 신발의 브랜드는 아디다스.
나이키. 나이키 아니야, 나이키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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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지. 님 면상에 어떻게 여친 있어요?
그러게 뭐? <laughs> 내가 잠깐만, 저기요.
어, 그거 알아요? 전, 전에 백사님 몸 옵치할 때 이만. 어쩌라고.
음.
<laughs> 어쩌라고. 질문과 답변인데. <laughs> 질문하고 답변하고 있어. 백차님 몬스터볼 입에 들어가나요? 니 먼저 넣고 말할래요?
내가 너무 나 몬스터 피겨 있거든?
아니야. 밥새로이 밥새 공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드립할 때 좋아요. 구독자 빨리 모으는 방법.
포켓몬고요!
네가 활동을 해야지. 당신의 별명. 별명이 있냐?
포켓몬고 장으로.
선 넘네. 암튼 별명 포켓몬고 때문에 떡상한 놈. 레론님이랑 친구 사이인가요?
포켓몬고 오토바이.
친구일걸요? 얼굴이 궁금합니다. 내가 말했지. 구독자 백만 되면 얼공한다고. 자기가 잘생겼다고 생각합니까? 네. 아,
아니요?
박단수 유튜브 구독했으니까 했지.
아니, 했어?
저희 집에 있는 요플레 누가 먹었나요? 니가 먹었, 아, 당셀 아저씨가 먹었어요.
아,
사 번은 개인주야. 맞지? 백차님은 편집기 못 쓰나요? 파워포, 아니, 파워 디렉터.
오비에스.
앞으로 무슨 영상 위주로 올릴까요?
오비에스.
이거 절대 포고는 아니지.
아니? 아니, 내 위주는 앞으로 제가 포고를 레이드에 초대해서 올릴 겁니다.
아, 야, 니가 뭘 <laughs> 올려? 아무튼 또 똑같이 오버워치나 에스엘 할 거니까 복귀하고 남친은 왜 있으신가요?
남, 남친 전도요?
제 맘이에요.
저요.
왜 닉이 백차인가요? 저번 큐앤에이 보고 오세요. 똥구멍에 오백 원이 들어가나요?
네, 들어갑니다!
<laughs> 오케이, 가드야. 넌 좀 나중에 와.
너도 질문 따라해.
똑같잖아. <laughs> 똑같잖아.
<laughs> 내 깜짝 일, 이, 삼 쓸 거야.
둘 다 이렇게 해버릴까?
네.
질문 보냄. 백차님 콧구멍에 오백 원짜리 동전이 들어가나요? 오백 원 적당히 말하세요. 백차리나 백차미나티 둘 중에 모임 둘 다 아님.
백 원짜리 들어가만.
이건 너고.
맞습니다. 대신 답변을 드리죠.
이건 너고. 오펜무. 뇌정지오네.
아, 빨리, 빨리 지금 이거 보지 말고 밑에 열어봐.
파란색. 조인 워 보라라고 파랑이라고.
보라야? <laughs> 보라색 팬티야?
조인 워 으, 으, 이게 뭐야?
음.
뭔지 모르고. 이 영상을 볼 사람들에게 할 말, 제발 보지 마. 오늘 큐 앤 에이 연구 후회함. 당연.
네.
백참이나 디도 질렸는데 세명 백차리나. 조조 일부 M자를 대표하는 캐릭터는 누구일까요?
닌겐이요.
<laughs> 닌겐이요.
<laughs>
조조에서 가장 여자 같은 사람 조셉. 도타를 찬양합니까? 찬양하고. 나는 레로다. 어, 꺼진다.
정말.
너 레로야.
<laughs>
밀린 돈 구백구십구 원 남음.
아, 또 아직도, 야, 이자 안 붙이냐?
이자를 왜 붙여? 아, 아무튼 <laughs> 이건 좀 아니고. 알고리즘의 비결이 뭔가요?
포켓몬고요.
포켓몬고요. 난 왜 알고리즘이 안 나올까요?
그 포고, 피카츄 잡는 영상 올리면 나와.
<clears throat> 알고리즘이 안 나오는 이유는 님이 스팜.
<clears throat> 포켓몬고를 안 올려서요.
<laughs> 오케이. 호모 안 읽고? <laughs> 이거 알고 있, 알고 있는데 <laughs> 발음이 노땅 먹으면 안 돼.
<laughs> 나도 못 읽어, 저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시민으로서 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까?
있었습니까? 없어요.
그, 백차가 거기서 살면 내가 백차를 잡으면 국방부 시계를 받아.
국상, <laughs> 국, 아니, 공산주의 국가를 더 지지하나요? 자유주의 국가를 더 지지하나요?
자유주의.
자유주의. 잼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알고리즘 사랑합니다.
<laughs> 야, 무시해, 저거 무시해. <laughs> 진짜. 야, 파파고 켜봐.
저번에 있었는데
<laughs>
이런 큐 앤 에이가 어딨냐. 이렇게까지 한 사람이. 업로드한 프로그램 <laughs> 뭔 소리야? 업로드한 프로그램의 파일 및 비디오 파일 무시하고 나중에 봐봐 이런 거 또 있으니까.
음.
치킨은 어떤 부위가 좋나요?
무시하는 그냥
다리, 다리가 좋고 오랜만입니다. 저희 집 티비 리모컨 어딨어요? 니 빵댕이 안에 있어요.
그 소파 밑, 소파 밑, 소파 밑.
소파라고 생각하지만 난 빵댕이 안에 있다고 생각. 아,
<laughs> 방댕이에 오백 원 넣는 것처럼. 방댕이에 리모컨 들어가요?
왜 들어가요?
이거 왜 <laughs> 얘는 포함이 안 되냐? <laughs> 얘는 왜 포함이 안 돼?
야, 찍어, 그냥.
대충 여기만 이응 빼, 이응 빼. 에?
러시아 뭐야?
<laughs> 감지된 언어가 없습니다.
지금 무너지?
큐앤에이 큐앤에이면서 왜 옵치 영상이요? 이거 녹화한 거, 녹화해놓은 건데 딱히 쓰, 쓸 일이 없어서.
<clears throat>
내 월급은 언제 주는가? 레로가 먼저 주면 나도 줄게. 문짝 이벤트 언제 빼? 그때 딱 사백 아니었어. 언제 백십, 백십이 명, 아니 사백십이 명, 이 명.
아, 그 두명 찍었었어.
지금은
걔 지금 사백십이냐? 와, 미쳤네.
사백사십일 명. 이거 왜 그타 안 해? 어, 롤이랑 옵치가 재밌으니까.
이 환불
이거 비싸잖아. 아니 비싸대. 이거 사양이 좀 그렇잖아. 왜 요즘 영상 올려 늦tum한 거? 분명히 큐앤에이 올렸는데. <laughs> 다 답변할 거임?
포부하려고 메신저.
이미 답변하고 있고. 에스엘에서 또 습석 관측하는데 한국 에스엘은 이제 망할 거라고 보십니까? 망할 거라고 보는데 난 복귀할 거야. 돼지국밥 대 육개장. 어?
대국밥!
돼지국밥! 나에 대해 궁금한 걸 너라고 부르지.
아니요.
너, 너에 대해 궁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수근 닮았고, 연예인, 개그맨 닮았고, 알지 모르겠어?
<laughs> 미쳤네. 아니요.
왜 계속 빠빠빠를, 빠빠빠빠를 누르세요?
니가 빠빠빠를 알아?
빠빠를 알아? <laughs> 저 똑똑하죠? <laughs> 모르고, 저 천재죠?
아니요.
모르고, 저 게임 잘하죠? 나보다 못하잖아. 전 뭘 입어도 잘 어울리죠? 너 메이드복 꼭 입어라. 왜 백차임? 저번 큐앤에이 보고 오고. 레레커 합격.
야, 너, 저, 야, 댓글 찾아봐, 봐.
시키지 않은 택배나 배달이 온다면 도어락을 완전히 잠근 뒤 집에 있는 가구로 문을 틀어막고 단추를 이용해 밑집으로 내려갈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럴 일 없어요. 국밥을 좋아하세요? 당연히 있고, 여친은 알테고, 이엠티를 찬양하여 찬양하고, 알엠티를 찬양하고, 포고 영상 후회하시는지. 구독자 올랐으니까 후회까진 안하고. 리즈 후드티는 왜 안 줘요?
알고리즘.
내 건데. <laughs> 심장을 받쳐야지.
아, 내 거야.
큐앤에이 질문에 올린 영상을 팬무 기억 안 나고?
안 돼.
아까 말했고. 지케이 아재가 국밥크루 오실 생각 있어? 있지. 알지비. 레로 사랑하죠. 그 너고 아저씨가 에이 맞죠? 게이보 <laughs> 조용히 하고.
안 돼.
가장 <laughs> 즐겨 듣는 노래 밥밥 알.
안 돼!
수액이 나오면 주기로 했죠?
오, 안 돼. 안 돼!
레로의 팬티 색깔 아시나요? 미드가 잘 알아요. 둠상필 인정하시, 아, 인정하지? 칠대제 왜 한다고 한겨. 결국 다운로드 때문에 안 해요. 어쩌라고요? <laughs> 어쩌라고요? 나가 살으세요. 안 그래도 살 거예요. 도타 타냐- 찬양하시죠? 당연하죠. 난 귀여멍 인정하죠?
어, 야메로!
오케이, 인정할게. 와, 드디어 끝.
연속 이십이다.
식 받으면 할 일?
레인한테 주는 거.
그동안 고마워, 고마웠던 애들한테 뭐 주겠지? 당신이 제일 좋아했던 게임은?
아, 나는
오버워치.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곤충은?
포켓몬도 아니야?
한퀴벌레.
한 다리였어.
선 넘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음, 음?
고추. 아, 왜?
알, 아, 이거는
음, 고추 쌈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
딱히 뭐 굳이 고르자면 없어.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인물.
존나 레인이요. 에밀리아요!
아, 당연히 나지.
이엠티.
이엠티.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 연예인?
에밀리아요.
배우나 개그맨이나 그런 애들 다 포함이냐?
에밀리아요.
연예인은 당연히 차원, 아, 당신이 제일 조, 좋아하는 사람.
에밀리아요.
에밀리, <laughs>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친구.
<laughs> 에밀리아요.
친구 아닌데. <laughs>
레미요. 에밀리아는 빅레로.
친구. 그래. 코바. 실친이면 코바지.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앱.
포켓몬고.
당연히 나도 몰라. 앱은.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는? 나.
응.
아니고. <laughs> 진짜 본받고 싶은 거는 즐겜러 붕어, 즐겜러 붕어님이거든? 어, 유튜버로, 아, 그래. 붕어님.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아프리카 유튜버는? 안 봐. 아프리카 유튜버 안 봐. 백차례로 깨마크시 알맞는 색깔로 맞춰서 그들에게.
백차 빨강, 모로, 회색, 깨마, 핑크색, 크시, 핑크색.
<laughs> 깨막 핑크는 왜? 그들에게 할 말은 빽차 너 지금 잘하고 있고 레로
빽차 빨강, 노루 핑크, 깨마 핑크, 크시 핑크.
레인, 레인 남친.
알았어.
깨막.
아,
유튜브 꾹 잘 되기 바라고. 크시. 이프도 아니고 크시를 내냐? 끝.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우유는?
서울을.
초코우유.
안 돼, 초코우유 안 돼!
<laughs> 초코우유.
초코우유 딸기우유.
당신이 <laughs> 제일 좋아하는 피자는?
얼굴 피자.
잭피자.
아하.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피자 가게는?
집피자 가게.
프레, 프레디의, 아,
도서관. 어허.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과자는? 그런 게 궁금하냐, 니- 너는?
어, 그, 너 그거 좋아하잖아.
과자.
포켓몬 피규어 들어있는 과자.
뭐, 조이 뭐더라? 뭐 있었는데, 그 동그란 거, 알같이 생긴 거.
홈런볼.
안 해. 대충 과자는 많이 좋아하지.
아무나 먹는. <clears throat>
그래, 오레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애인.
리제로요!
리제로요. <laughs> 진격거보다 리제로야. 제일 좋아하는 만화는 리제로.
레크. 리제로요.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은?
에밀리아요.
아, 에밀리아 선생님. 일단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 학자야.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께 할 말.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스키다요.
원래는 오십 개인데 이십 개로 줄인 것을 고맙게 생각하시오.
<clears throat>
바카스 섹시하죠.
자바.
바카스 통구이 닮았죠. 어, 이거는 인정하는데, 통구이 닮은 건 인정하는데, 이건 좀 아니야.
백찬님 노란 딱지 좀 곧 먹을 거임.
나 아니. <laughs> 이거 아니고, 솔직히 말하자요. 핵 쓰죠. 아니, 핵을 썼으면 내 오버워치 생방 같은 것도 봐. 빽차님 솔직히 말하세요. 패작인 하신 적 있죠. 팬,
파랑.
어.